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러브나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진짜 미친 소식 하나 가져왔어요. 테슬라가 또 무슨 짓을 벌이려고 하는지 아세요? 이거 진짜 듣고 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테슬라라는 회사를 생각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전기차, 자율주행, 일론 머스크? 맞아요. 다 맞는데요. 사실 테슬라를 진짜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회사의 전략을 알아야 해요. 지난 십 년 동안 테슬라가 뭘 해왔냐면요. 정말 단순하면서도 무시무시한 논리로 움직여왔거든요. 그게 뭐냐? 바로 이거예요. 만약에 어떤 핵심 부품의 공급망이 병목 현상을 일으킨다? 그러면 그냥 자기들이 직접 그걸 만드는 기계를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말로는 쉬워 보이지만요. 실제로 실행하는 건 완전 다른 차원의 이야기거든요. 근데 테슬라는 진짜로 이걸 해왔어요. 예전에 배터리가 부족했을 때 어떻게 했냐고요? 네바다에 기가팩토리를 지어버렸죠. 배터리 셀이 모자라요? 그럼 프리몬트에 있는 카토로드 시설을 만들어서 거기서 직접 생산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뭐 하고 있냐? 텍사스에 리튬 정제 공장까지 짓고 있어요. 이게 곧 완성된대요. 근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주주총회에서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자기들이 다음 큰 병목 현상을 찾았다고 선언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컴퓨터 칩 제조예요. 이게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어려운 도전이 될 수도 있대요. 진짜 무슨 말인지 하나하나 파헤쳐 볼게요. 자, 여기서 테슬라의 에이아이 파이브 칩이라는 게 등장하는데요. 이게 진짜 괴물이에요. 에이아이 파이브 칩이 나오면서 테슬라가 필요로 하는 컴퓨팅 파워가 사실상 무한대가 됐다고 해요. 이 괴물 칩이 에이아이 포에 비해서 얼마나 발전했냐면요. 세대를 뛰어넘는 수준이거든요. 스펙 좀 볼게요. 먼저 원시 컴퓨팅 성능이 열 배 증가했어요. 열 배요, 열 배. 이게 얼마나 큰 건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 포 칩 십 개를 동시에 돌려야 하는 작업을 에이아이 파이브 칩 하나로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메모리 용량은 아홉 배 늘어났어요. 아홉 배요. 메모리가 왜 중요하냐면요. 에이아이 학습할 때 더 많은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블럭 양자화가 다섯 배 향상됐
돼요. 뭐 이거 좀 전문적인 얘기인데 쉽게 말하면 데이터를 더 효율적으로 압축하고 처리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칩이 그냥 자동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옵티머스 로봇 기억하시죠? 그 휴머노이드 로봇이요. 앞으로 수백만 대의 옵티머스 로봇을 운영하려면 이 에이아이 파이브 칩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각 로봇마다 이 칩이 중앙 제어 유닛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더 재미있는 건요. 테슬라가 도조를 포기했잖아요. 도조 프로젝트 기억나시죠? 자체 슈퍼컴퓨터를 만들겠다던 그 프로젝트요. 그걸 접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에이아이 파이브 칩이 전 세계의 대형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있는 슈퍼컴퓨터 클러스터를 구동하는 데도 쓰인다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직접 말했대요. 옵티머스를 훈련시키는 것만으로도 수백억 달러를 에이아이 컴퓨팅에 쓸 계획이라고요. 수백억 달러요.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얼마나 되는지 계산해보면 정신이 아득해지는 금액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엑스에이아이 이야기도 나와요. 엑스에이아이는 일론 머스크가 만든 또 다른 에이아이 회사인데요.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에 오백 메가와트짜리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고 발표했어요. 오백 메가와트요. 이게 얼마나 큰 건지 감이 안 오시죠? 작은 도시 하나를 운영할 수 있는 전력량이에요. 근데 이 데이터 센터에도 테슬라 에이아이 칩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칩 수요가 더더욱 늘어나는 거죠. 테슬라는 지금 이천이십칠 년에 에이아이 파이브 칩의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칠 년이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어느 시점에는 초기 샘플들이 테슬라의 엔지니어링 랩으로 도착해서 초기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래요. 그런데요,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이렇게 엄청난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칩 생산 능력이 있냐는 거죠. 테슬라가 결론을 내렸대요. 외부 칩 제조업체들한테만 의존할 수는 없다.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요, 또 하나의 수직 계열화 전환인 거예요. 이름하여 테라팹. 테라팹이라고 부르는 거대한 시설을 짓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테슬라가 겪고 있는 파운드리 병목 현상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파운드리가 뭐냐면요, 반도체를 실제로 만드는 공장을 말하는 거예요. 테슬라의 현재 에이아이 하드웨어 계획도 이미 엄청나게 야심찬 상태거든요. 에이아이 파이브 칩은 어디서 생산될 예정이냐? 세계에서 가장 큰 두 칩 제조사의 최첨단 시설에서 만들어질 계획이에요.
첫 번째는 티에스엠씨예요. 대만에 있는 티에스엠씨, 그리고 애리조나에 있는 티에스엠씨 시설이죠.
두 번째는 삼성이에요. 한국에 있는 삼성 반도체, 그리고 텍사스에 있는 삼성 시설까지요. 여러분, 일반적인 상황이라면요, 이 두 거대 기업의 네 개 공장에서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는 건 엄청난 공급망 승리거든요. 보통 회사들은 이 정도만 해도 박수치고 만족해요. 근데 테슬라한테는요, 이게 여전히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인정했대요. 이 네 개 공장 계획으로도 에이아이 칩 생산이 수요를 따라잡기에는 전혀 충분하지 않다고요. 테슬라의 가장 큰 과제가 지금 뭐냐? 배터리 광물도 아니고요, 배터리 셀 생산 라인도 아니에요. 바로 에이아이 칩 제조 능력 자체가 근본적으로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가 단기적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요, 이 컴퓨팅 가뭄을 견디기 위한 임시 다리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주요 파트너들이 이미 최대치로 돌아가고 있고 다른 제조업체들도 여유가 없는 상황에서 말이에요. 그래서 테슬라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 데가 어디냐? 바로 인텔이에요. 인텔의 파운드리 서비스요. 인텔이 최근에 파운드리 사업을 다시 강화하고 있거든요. 미국에 기반을 두고 있는 인텔은 테슬라의 고급 설계를 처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대규모 파트너 중 하나래요. 이 잠재적 파트너십이 성사되면요, 티에스엠씨와 삼성 라인업에 인텔까지 추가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더 탄력적이고 미국 중심적인 공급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요즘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공급망을 여러 나라에 분산시키는 게 엄청 중요해졌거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진짜 핵심이에요. 만약에 문제가 칩 공장이 부족하다는 거라면요, 테슬라의 궁극적인 해결책은 뭘까요? 간단해요. 자기들이 직접 짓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테라팹이라는 아이디어를 꺼냈어요. 테슬라의 에이아이 하드웨어 전용으로만 쓰이는 거대한 칩 공장이요. 이게 유일한 답이 될 수 있다고 했대요. 테슬라의 엄청난 AI 칩 수요를 감당하려면 말이죠. 이게 뭐냐면요. 기가 팩토리 논리를 실리콘에 적용하는 거예요. 자본 비용이나 기술적 복잡성이 어마어마해서 대부분의 회사들은 이런 생각조차 입 밖에 내기 두려워할 정도거든요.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 누구예요? 이 업계를 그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도 경고했대요. 파운드리를 처음부터 짓는 건 극도로 어려운 도전이라고요. 근데 테슬라는 그
양공장 하나 짓겠다는 게 아니에요. 괴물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요. 현장에 십 개의 별도 모듈을 만드는 거래요. 각 모듈이 한 달에 십만 개의 칩을 생산할 수 있고요. 전부 미국에 위치할 거래요. 한 달에 십만 개씩 열 개 모듈이면요. 한 달에 백만 개의 칩을 생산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이게 사실상 지구상에서 가장 크고 가장 진보된 AI 칩 공장이 되는 거예요. 그것도 단일 고객 전용으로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통 반도체 공장들은 여러 고객을 위해 다양한 칩을 만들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자기들만을 위한 공장을 짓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미친 스케일인지 감이 오시나요? 그리고 이 수직 계열화가 단순히 FSD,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하고 옵티머스 로드맵을 확보하기 위한 것만은 아니래요. 에이아이 파이브가 열어줄 새로운 컴퓨팅, 집약적 비즈니스 모델을 구동하기 위한 거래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개념이 나와요. 분산형 슈퍼컴퓨터요. 만약에 데이터 센터랑 자동차가 똑같은 AI 최적화 하드웨어를 공유한다면요? 테슬라는 주차되어 있는 전체 차량 fleet을 분산된 AI 슈퍼컴퓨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이 테슬라 차를 주차장에 세워놨을 때요. 그 차에 에이아이 파이브 칩이 유휴 상태일 때 테슬라의 AI 학습에 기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 세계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이 하나의 거대한 분산 컴퓨터가 되는 거죠. 이걸 실현하려면요. 모든 차량에 에이아이 파이브 칩이 장착되어야 해요. 테라팹은 앞으로 수백만 대의 옵티머스 로봇이 있는 미래, 그리고 분산형 AI 추론 차량 fleet이 있는 미래로 가는 유일한 논리적 경로일 수 있대요. 물론 이건 테슬라가 다른 곳에서 제조 계약을 확보하지 못했을 때의 이야기겠죠. 결국 테슬라가 뭘 한 거냐면요. 글로벌 공급망을 쭉 살펴봤어요. 그리고 부족하다는 걸 발견했죠. 그래서 또다시 이런 결정을 내린 거예요. 미래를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그 미래를 스스로 건설하는 것이다. 여러분 진짜 이거 보고 소름 돋지 않으세요? 테슬라가 전기차 회사에서 시작해서 이제는 세계 최대 AI 칩 공장까지 짓겠다는 거잖아요. 배터리 만들고 리튬 정제하고 이제는 반도체까지 직접 만들겠다는 거예요. 엔비디아 씨이오도 어렵다고 경고했는데 일론 머스크는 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테슬라의 역사를 보면요. 불가능해 보이는 걸 계속 해내왔거든요. 전기차 대량 생산.
도 다들 불가능하다고 했고요. 재사용 로켓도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근데 다 해냈잖아요? 이천이십육 년에 첫 샘플이 나오고 이천이십칠 년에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요.
그때부터 테슬라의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는 거예요. 옵티머스 로봇들이 공장에서 일하고 테슬라 차들이 완전 자율주행을 하고 전 세계에 주차된 테슬라들이 거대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가 되는 그런 미래 말이에요. 티에스엠씨랑 삼성한테 맡기고 인텔까지 추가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테라팹을 짓는다. 이게 바로 테슬라 스타일이에요. 일론 머스크가 항상 말하는 첫 번째 원칙, 사고방식이죠. 문제의 근본을 파고들어서 가장 본질적인 해결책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테슬라의 야심찬 계획 정말 놀랍지 않나요? 앞으로 테슬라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시죠? 저도 계속 지켜볼 거고요. 새로운 소식 들어오면 바로바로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아이러브 나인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